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ain 브이아이를 실행했을 때, 자, Main 브이아이에서 Sub 브이아이를 호출했는데 그 Sub 브이아이에 while loop가 있습니다. 근데 그 while loop에서 어떤 Main 브이아이에서 전달해주는 값을 전달받아서 루프를 정, 정지할지 여부를 저 판단하는 프로그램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실습할 이 동영상 강좌 같은 경우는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자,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어, 질문을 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테스트 코드를 이제 공유해 주셔서 Main 브이아이와 Sub 브이아이가 있을 때, 자, Sub 브이아이에서 Main 브이아이부터 데이터를 전달받아서 while loop를 정지하고 싶은데, 아, 그걸 잘 못하겠다, 이제 그런 질문을 하셨고, 그래서 음, V, LabVIEW에서는 서로 다른 브이아이 간의 데이터를 전달하는 방법으로 글로벌 변수라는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글로벌 변수를 이용을 해서 Main 브이아이에서 Sub 브이아이로, 자, Sub 브이아이의 while loop를 정지하기 위한 값을 전달해주는 실험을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우선 어, LabVIEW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하나의 브이아이로 모든 거를 다 handling 한다고 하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브이아이, Main 브이아이가 있고 또 Main 브이아이에서 호출하는 여러 개의 Sub 브이아이가 있을 경우, 그리고 또 사용자가 만든 사용자 컨트롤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프로젝트 파일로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프로젝트 파일로 관리하지 않으신 경우 어떤 다른 사람에게 소스 코드를 공유하려고 할 때 필요한 그 브이아이 파일이라든가 컨트롤 파일이 누, 누락돼서 다른 사람이 코드를 전달받았을 때 Main 브이아이가 제대로 열리지 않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런 걸 막기 위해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만들고 프로젝트 파일 안에 내가 사용하는 모든 뭐 그 파일들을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실습할 때는 프로젝트 파일을 운영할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글로벌 점 브이아이를 하나 만들어서 이 글로벌 점 브이아이 같은 경우는 글로벌 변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 블록 다이어그램은 없고 front panel만 존재하겠고요. Front panel에 열거형 컨트롤 하나 만들 겁니다. 그래서 열거형 컨트롤 같은 경우는 stay하고 out 두 가지 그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열거형 컨트롤 하나 만들겠고요. 그 다음에 Main 브이아이와 Sub 브이아이가 있는데 Main 브이아이의 front panel 유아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체크 버튼을 하나 만들겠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열거형 컨트롤이 있습니다. 그리고 indicator가 하나 있겠고요.
그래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두 개의 while loop가 존재하는데 하나의 while loop에서는 사용자 이벤트를 처리하는 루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enum이라고 하는 열거형 컨트롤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 글로벌 변수의 값을 업데이트를 해주겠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자, 아래쪽 while loop를 보시게 되면은 백, 백 밀리세컨드마다 polling을 하면서 이 체크 버튼이 참이 되는지를 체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체크 버튼 같은 경우는 기계적 동작이 놓을 때, 아니, 어, 놓을 때 latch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동안 자, 참이 됐다가 다시 거짓으로 돌아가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래 루프 같은 경우는 체크 버튼이 참이 되면은 이 sub 브이아이가 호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sub 브이아이가 호출이 되는데 sub 브이아이의 front panel 유아이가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속성을 자, sub 브이아이 노드의 front panel이 보이게 속성을 지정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런데 이 sub 브이아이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while loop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while loop 안에서는 십 밀리세컨드 주기로 자, 이 글로벌 변수 값이 아웃하고 같아지는지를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어, sub 브이아이에서는 계속 while loop가 돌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enum 이 열거형 컨트롤을 값을 변경을 해서 out이라고 하는 값으로 바꾸시게 되면은 이 while loop가 정지가 되고 그 다음에 단일 버튼 대화 상자를 통해서 you are out이라고 하는 문자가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out or not이라고 하는 이 boolean indicator 값은 참이 되겠죠. 그러면은 main 브이아이의 out or not도 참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뒤에서 하는 건 뭐냐면, 아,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그 체크 버튼을 기계적 동작을 놓을 때 latch가 아니고 제가 놓을 때 스위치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sub 브이아이가 놓을 때 스위치로 하는 게 더 맞는 거죠. 자, 그래서 이 sub 브이아이가 이제 계속 이제 while loop로 어, 동작하고 있다가 이제 정지가 됐죠. 그러면은 이 체크 버튼 값을 다시 거짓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 out or not이라고 하는 값도 다시 거짓으로 어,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 enum이라고 하는 이 열거형 컨트롤 값도 다시 stay라고 하는 값으로 바꾸고 글로벌 변수 값도 다시 stay로 바꿔줍니다. 즉, 이 글로벌 변수는 단순히 sub 브이아이의 while loop를 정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실습 코드가 좀 복잡해 보이긴 하겠지만요. 이 이제 베이스 코드는 그 구독자분이 제공해준 코드 베이스로 코드를 운영하다 보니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자, 글로벌 변수를 이용을 해서 main 브이아이에서 글로벌 변수 값을 out으로 바꾸게 되면은 sub 브이아이의 while loop가 정지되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자, main vi 실행 시 sub 브이아이의 자, while loop의 값 전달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시고요.
자, LabVIEW에서 자, 프로젝트 생성을 해가지고 프로젝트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프로젝트를 선택하시고, 자, 마침 누르시고요. 자, 저장 버튼 누르시고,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프로젝트 이름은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첫 번째로 자, 글로벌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변수는 자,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글로벌 변수가 있고요. 자, 확인 버튼을 누르시겠고, 자, 글로벌 변수 같은 경우는 자, 보기의 컨트롤 팔레트에서 자, 실버에서 ring and 열거형에서 열거형 컨트롤 하나 가져오겠고요. 그냥 enum이라고 표시하겠고요. 자, 아이템 편집에서 아이템은 영어로 stay, out 두 가지 아이템을 가지도록 운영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겠고요. 저장하는 경로는 마찬가지로 같은 폴더이고 글로벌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다음으로는 main 브이아이를 만들겠습니다. 자, 브이아이를 만들겠고 우선 메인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Main 브이아이 같은 경우는 자, front panel 구성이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우선 자, 빈 버튼 하나 가져오겠고요. 라벨은 보이지 않게 하겠고, property에서 라벨은 제가 체크라고 하겠고요. Boolean text의 off text는 대문자 체크로 하겠고, 색상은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계적 동작은 놓을 때 스위치로 바꾸겠고요. 그리고 글로벌에서 만든 이 enum 열거형 컨트롤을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가져와 놓겠고요. 자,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누름 버튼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자, property에서 라벨을 out or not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front panel의 유아이는 다 완성이 됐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현해야 될 코드를 좀 띄워 놓겠고요. 우선 구조에서 사용자 이벤트를 처리하기 위한 자, while loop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용자 사용자 이벤트 처리 루프라고 하겠고요. 자, 이 안에는 이벤트 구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선 첫 번째로는 지금 실행 버튼이 깨졌잖아요. 그래서 실행 버튼이 깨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벤트 케이스를 추가하신 다음에 이 브이아이에서 패널 닫기 물음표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버림에 대해서 자, 상수를 참으로 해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참값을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관련된 값을 연결해 주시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이 오른쪽 상단에 X 버튼을 눌렀을 때 관련된 이벤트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버림이라고 하는 값이 참인 경우에는 정지가 되더라도 이 브이아이가 완전히 닫히지 않겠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자, 입력되지 않는 연결 터미널을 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실행 버튼이 지금 이제 깨지지 않게 되겠죠. 자, 여기서 이벤트를 추가하겠습니다. enum이라고 하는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자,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enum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하나 추가하겠고요. 이벤트를 추가하실 때는 관련된 케이스에 관련된 컨트롤을 배치해 주셔야 되겠고, 생성에 상수하시고요. 자, enum 값이 바뀌면은 여기서 자, 프로젝트 파일을 이용하셔가지고 글로벌 변수 값을 업데이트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값으로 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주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polling 하면서 체크 버튼이 값이 변경이 됐는지를 이제 모니터링 할 겁니다. 자, while loop를 다시, 다시 그리겠습니다. 뭐 여기는 보이는 아이템에서 서브라겠지만 뭐, 음, 체크 버튼 이벤트 처리 루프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개의 while loop를 운영할 때는 자, 이 아래 while loop를 정지시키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자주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 front panel에서는 사용하지 않지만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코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에서만 사용하는 하나의 boolean 어, 컨트롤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제가 exit라고 하겠고요. exit 물음표라고 하겠고, 자, 관련된 거는 기계적 동작을 놓을 때 스위치로 되어 있습니다. 디폴트가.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 exit 물음표를 아래쪽 while loop에 직접 direct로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그러면 실행 버튼이 다시 활성화 됐죠. 그리고 관련된 값을 생성의 property 노드에 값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값을 하나 만드시겠고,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패널을 닫을 때 관련된 값을 참으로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게 되면 패널을 닫는 순간 아래쪽 while loop도 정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정지가 되고 나서 브이아이가 완전히 종료되기 전에는 관련된 값을 다시 거짓으로 해주셔야지 다음에 실행할 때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while loop 안에는 자, 씨피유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항상 기다림 함수를 설정을 해주셔야 되겠고, 한 백 밀리세컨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관련된 부분, 자, 체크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케이스 구조를 하나 만드시겠고요. 자, 구현해야 될 게 좀 많아서 이 옆으로 좀 늘려놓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체크 값을 넣어 주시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Sub 브이아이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자, 프로젝트 파일로 가셔가지고 여기서 자, 내 컴퓨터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새로 만들기에서 브이아이 하시고, 자, 컨트롤 S 누르신 다음에 Sub라고 하겠습니다. 자, Sub 브이아이를 만들 때는 항상, 항상 모듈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에러 클러스터 입력과 에러 클러스터 출력을 불러오시겠고요. 그래서 관련된 값을 커넥터 패널 두 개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콘은 자, 알오아이를 지정하신 다음에 컨트롤 X로 잘라내시겠고요. 라인 이름은, 아이템 이름은 Sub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로 가셔가지고 Sub 브이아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케이스 구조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케이스 구조 입력 선택자로 자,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 자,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그냥 에러만 출력을 내보내도록 하겠고요. 자, 에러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 코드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러가 없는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Sub 브이아이 안에 하나의 while loop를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구조에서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신 다음에 자, while loop가 동작하는데, 자, 여기서 while loop 안에는 또 타이밍 함수를 넣어 주셔야 되죠. 그래서 십 밀리세컨드를 주겠고요. 근데 여기서 정, 어, while loop가 정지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글로벌 변수 값이 자, 아웃인 경우에는 정지하겠다, 이런 코드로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파일에서 글로벌 변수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읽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자, 비교 카테고리에서 자, 같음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생성에 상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래서 enum 값이 아웃하고 같은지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아웃하고 같으면 자, while loop를 정지하겠고요. 그리고 관련된 값을 자, 출력으로 내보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 뒤에는 또 구조에서 flat sequence 구조를 이용하겠고요. 자, flat sequence 구조를 이용을 해서 관련된 값을 이렇게 와이어를 연결시켜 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실행 순서를 명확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main 브이아이에서 자, 관련된 자, boolean indicator 하나 복사하겠고요. 그걸 가져오시고 자, boolean indicator를 커넥터 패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관련된 값을 자, 이거는 indicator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관련된 값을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그리고 단일 버튼 대화 상자를 이용을 하게 해서, 자, 대화 상자엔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단일 버튼 대화 상자에서, 자, 생성에 상수하신 다음에, 자, you are 뭐 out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Sub 브이아이도 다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러면은 관련된 Sub 브이아이를 Main 브이아이에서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b 브이아이를 드래그해서 가져오시겠고요. 자, 체크 버튼이 참이 되면 Sub 브이아이가 호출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이거를 indicator로 바꾸시겠고, Sub 브이아이의 출력 값을 자, 관련된 boolean indicator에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그래서 Sub 브이아이가 수행된 다음에는 다시 체크 버튼을 자, 생성에 자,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해서 거짓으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자, 거짓으로 바꿔주시겠고요. 자, 생성에 상수하신 다음에 자, 다음으로는 out or not 값도 다시 거짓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의 property 노드에 자, 쓰기로 변경하시고요. 어, 예, 거짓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서 거짓으로 얘도 바꿔주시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 enum 값을 다시 원래 값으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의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하셔가지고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자, 관련된 값을 연결해 주시고요. 자, 생성에 상수하신 다음에 자, stay로 하시겠고, 그 다음에 관련된 값을 글로벌 변수도 마찬가지로 업데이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코드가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마다 변수를 초기화해주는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이 두 개의 부분을 자, 거짓으로 설정해주는 코드를 맨 처음에 실행을 하겠고요. 자, 그리고 enum 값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시작할 때 아, 그냥 이거를 뭐 이렇게 하고, 자, 이 부분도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변수도 초기화를 해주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동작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프로젝트 파일에서 자, Main 브이아이의 front panel 보이게 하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글로벌 변수도 한쪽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처음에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대기 상태 비슷하게 있는 거죠. 자, 잠깐만요. 패널을 닫고, 자, 닫혔죠? 예. 루프 반복 터미널에, 자, indicator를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생성의 indicator하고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이쪽 값이 계속 증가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백 밀리세컨 주기마다 계속 수행이 되고 지금 polling하면서 체크 값이 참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빠뜨린 게 있네요. 자, 정지하시고 이 Sub 브이아이에 대해서 Sub 브이아이의 front panel이 활성화되도록 하려고 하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Sub VI 노드 설정에서 호출될 때 front panel을 보이고 닫혀 있으면 실행 후 닫기, 이 두 개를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체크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Sub 브이아이의 front panel이 활성화됐죠. 자, 그런데 아직은 Sub 브이아이가 while loop가 계속 돌고 있어요. 그리고 이 글로벌 변수의 stay 값, 그 enum 그 값이 stay로 돼 있죠. 근데 이거를 Main 브이아이에서 enum 값을 out으로 바꾸게 되면은 자, 글로벌 변수도 out으로 바뀌고 그리고 Sub 브이아이가 자, 정지가 되는 거죠. while loop가 정지되고 out or not 값이 참이 되고 그 다음에 단일 버튼 대화 상자를 이용해서 you are out이라고 하는 게 찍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다 초기화가 돼서 다시 체크 버튼이 참이 될 때까지 또 동작을 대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Main 브이아이에서 자, Sub 브이아이로 데이터를 전달하실 때 글로벌 변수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데이터를 손쉽게 전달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뭐 이번 실습은 글로벌 변수를 이용해서 서로 다른 브이아이 간의 데이터를 전달할 때 더 간단하게 실습을 할 수가 있었지만 구독자분께서 어, 제공해 주신 소스 코드 기반으로 실습을 했기 때문에 다소 코드가 복잡해 보일 수 있었던 점에 대해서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